프라하 고기. 귀여워요. 이거 굴뚝빵이. 첫 굴뚝빵. 와우. 너무 흐리다 날씨가. 오늘 진짜.
오늘 또 월요일이노.
어. 잉. 근데 또 이 날씨도 뭐
나름대로
운치 있어요. 예뻐 근데 진짜.
이 길 진짜 이뻐.
응 진짜. 여기가 나캄파인가? 이제 여기서부터 약간 그 삶은 샐러드고. 이게 뭐였지?
근데 salmon도 Devil's Toast with turkey였어요.
Devil devil 어 토스트였고요. 약간 매워서 그런가? 약간 이거 예쁘다.
매워서 그런가?
음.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여기 날씨만 좋았어도 끝장났을 텐데 그치?
그니까 조금 아쉽지만.
응. 가게가 너무 예뻐.
와우.
음. 근데 너무 추워요. <laughs> 너무 <laughs> 너무 추워서 타미버거 <laughs> 후드티 충동 구매한 여성.
지금 다른 계절에 살고 있어요. <laughs>
<laughs> 근데 너, 어, 너무 따뜻해.
존나 충동구매.
근데 옆에?
그냥 나시 입고 있어요.
<laughs> 너무 추워서.
강적이에요.
음, 따뜻하게 입고 이곳으로 오니까 달라 보여요. 너무 좋은 거리 같아요. 아까는 날씨가 좀 <laughs> 진짜 뭐만 하면 날씨가 좀 이랬거든요.
좀 아쉽다 했는데.
지금 날씨 너무 좋아요 지금은. 아니 잠시만. 내가 지금 기분이 좋은 거야? 아니면 이거 날이 갠 거야? 너무 예쁜데? 캄파섬 오겠다고 한 사람 다 손들어봐요. 저요. <laughs> 현지 유럽인 vibe입니다. <laughs> 유럽, 여기 유럽인들 다 이러고 다니더라고요. 우산 안 쓰고.
근데 우산을 안 써요, 이 사람들.
우산 안 쓰고 다 이러고 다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따라해봤어요. 유럽인 vibe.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이, 여사, 이 사람들이 저한테 길 물어볼 것 같은 수준으로 유럽인이거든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
예쁜데? 여길 왜 안 오시지, 사람들이? 비가 와서 그런가?
다들 어디, 어디로 가셨어요, 현지인들?
그니까 여기 너무 예쁜데요. 우와.
그냥 여기 앉아서 계속 있어도 될 것 같아. 어.
진짜 예쁘다.
아, 예쁘다, 여기. 오기 잘했다, 다빈아.
너 예쁘다.
따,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
그리고 여기 오시면은 이쪽에서 꼭 한번 사진 찍으시고 갈게요. 이쪽에서 어떠한 풍경이냐면요. 이쪽에서 이 멀리 이 여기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찍으시면은 사진이 너무 잘 나와요. 여기서 저도 인생샷 좀 건졌거든요. 아, 저 너무 예뻐. 아니 진짜 과장 하나도 안 썼고 발렌슈타인 궁전, 이거 발트슈타인 궁전 꼭 와야 돼. 와, 가쁜 공작이다 진짜. 공작 맞아. 와, 근데 나 흰색 공작 처음 봐. 음. 지금 음.
여기는 내가 봤을 때 무슨 약간 view 맛집으로 찾아오는 카페 같은데?
그니까. 그니까. 아니 비가 와서 후다닥 들어왔는데 이런 지금 view가 펼쳐져 있거든요?
이게 무슨 view죠?
아니 진짜 여행의 묘미야 이게. 아니 그리고 우리가 원래 바깥에 한... 그러니까 요 이쁜 당케를
갑자기.
어, 이 view에서 먹는 거야. 어! 아니, 아 잠시만, 나 단 거 먹어서 그런가 봐. 음... 노래 흘러나오는 vibe. 비는 또독또독 오고. 음. 뚱뚱뚱뚱뚱뚱뚱뚱. <laughs> 이 비를 뚫고 왔다 여길.
드디어.
스트라호프 수도원. 이 초록 느낌과 이 예쁜 이 수도원. 이게 수도원 맞겠지 근데. 다들 이쪽으로 들어가시던데요. 이게 살짝 엿드리니까 이게 시그니처라고 보여요. 이게. 그리고 소세지 먹겠습니다. 아니 너무 비 오고 추웠는데 이 어, 난로를 줘.
너무
너무 따뜻해. 음식이 바깥에서 먹을게요.
진짜 운치 있었지.
음. 첫 잔. 저 여기서 오, 저 여기서 오늘 그 술통을 비울 거거든요. 아, 한 잔째. <laughs> 아.
두 잔째. 뻥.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그치? <laughs>
아, 찍지 마세요.